어머님, 아버님, 안녕하세요. 국민손자 동원이에요. 어버이날을 맞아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 반갑고 기쁩니다. 젊어서는 자식을 키우시고 나이가 들어서는 자식 걱정에 밤잠을 설치시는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. 저는 아직 어려서 부모님의 마음을 다 헤아리지는 못하지만 그 사랑이 한없고 크고 소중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부모님의 큰 사랑은 평생을 갚아도 다 갚지 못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저희들이 효도할게요. 늘 받기만 했던 철부지 손자 동원이가 부모님과 할아버지 할머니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여러분, 여러분, 효도합시다. 가끔은 I love you 사랑한다 말합시다. 나 하나 보면서 살아온 당신 늦기 전에 효도합시다.